그리고 깨끗해진 모공에 이 백토 마스크를 얹어주면 돼. 백토는 황토보다 끈적임도 없고 피지 흡착력도 뛰어나고 발림성이 좋아. 물기 없는 얼굴에 눈과 입 주위를 제외하고 백토 마스크를 부드럽게 펴서 얹어줘. 그런 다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고 난 뒤에 미지근한 물에 깨끗이 씻어주는 거야. 그리고 찬물로 패팅해주면 끝! 엄청 간단하지? 이렇게만 해줘도 모공 케어, 각질 제거, 피지 흡착, 이게 자극 없이 다 될 수 있다니까? 마지막으로 모공 세럼을 발라서 넓어진 모공을 조여줘. 이 세럼은 워낙 순해서 데일리로 사용해도 좋아. 넓어진 모공을 조여주고 피지 조절까지 해줘서 얼굴을 뽀송뽀송하게 해주고 일석이조인 거지. 이렇게 풀코스 관리를 건성 피부는 일주일에 한 번, 중성 피부는 일주일에 두 번, 지성 피부는 일주일에 세 번. 그러면 모공 관리 끝인 거지.